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또 밈코인 하나 들고 왔는데요. 바로 이 로페 코인이라고 하는 밈코인이고요. 자, 캐리커처는 이렇게 여우 모양을 형상해서 만들어진 밈코인이고요. 자, 지금 현재 사전 판매 초창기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 단계 가격에서 지금 거래가 가능한데요. 자, 사전 판매 종료까지 약 사십삼 일이 남았기 때문에 여유가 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자, 단계가 점진적으로 넘어감에 따라서 이 가격이 인상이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작 가격이 저렴할 때 매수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보다 저점에서 선점하셔서 나중에 공개시장에 상장했을 때 그 상장비를 크게 가져가실 수 있는데요. 특히 최초 시작 가격 대비했을 때 티어 삼 단계까지 가격이 약 열 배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지금 선점하시면 여러분들이 최소 수익은 먹고 들어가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 코인, 코인 지갑을 연동을 하신 다음에 비엔비 코인이나 유에스디티 코인 등을 통해서 스왑을 통해서 거래를 하시면 되고요. 다만 자세한 거래 방법 궁금하신 분들 위에 있는 제 계번호로 칠 번, 칠 번 문자 주신 분께 저희가 문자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댓글 또는 답글 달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거래 방법 매뉴얼까지 같이 전송을 드리고요. 자, 특히나 이 로페 코인이 굉장히 메리트 있는 점이 이렇게 로켓 인공지능까지 출시를 예정을 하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자체 유동성 풀을 기반으로 스왑까지 출시를 앞두고 있죠. 그리고 피투이 게임뿐만 아니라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까지 출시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 끼가 많은 종목이고요. 특히나 지금 현재 여러 밈코인들이 이 presale을 진행을 하고 있지만 그 중에서 rug pull 발생 가능성이 높은 밈코인들이 상당수고요. 자, 이 rug pull이라고 하면 개발자들이 이 밈코인을 개발을 해놓고 자금을 모금을 한 다음에 그 자금을 탈취를 하고 도망을 치는 것을 rug pull이라고 하는데요. 자, 대표적인 rug pull 사태가 바로 이 도지코인의 대항마로 만들어졌던 진도지 코인이고요. 자, 진도지 코인이 개발자가 먹튀를 하자마자 하루 만에 마이너스 구십칠 퍼센트나 폭락을 하는 사건이 있었고요. 또 다른 rug pull 밈코인은 바로 이 오징어 게임 코인이죠. 자, 넷플릭스에서 오징어 게임이라는 시리즈물을 발간하고 나서 이 오징어 게임 코인이 출시를 했었는데요. 단기간에 큰 폭의 상승세를 보이다가 하루 만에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이상 폭락하면서 개발자가 먹튀를 하는 사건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presale 단계에 있는 밈코인 투자하실 때 절대 고액 투자를 권장을 드리지 않고요. 단돈 일만 원 정도만 선점을 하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특히나 여러분들이 이 포모가 자주 오시잖아요. 자, 밈코인 투자하시면서 이 포모를 느끼시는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신데요. 자, 특히나 작년에 이 페페코인을 놓치신 분들 이 페페코인에 단돈 일만 원만 투자를 할 걸 또는 십만 원만 진입을 해볼 걸이라는 그런 생각 많이 하셨을 텐데요. 그래서 이 페페코인이나 또는 시바이누 코인의 포모를 굉장히 많이 느끼셨을 텐데요. 정말 하루 한 끼 식비 비용인 이 만 원이 정말 단기간에 오억이라는 또는 십억이라는 엄청난 수익을 벌 수 있는 존재가 있는 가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단돈 일만 원만 이 사전 판매 단계에 있는 로페코인에 투자를 해 보시고요. 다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최종 투자 판단은 여러분들께 있고요. 물론 제가 이 밈코인이 흥행한다고 보장을 해 드리진 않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밈코인이 향후에 탈중앙거래소에 상장한 이후에 시장에서 크게 주목을 받아서 중앙거래소에 상장하게 된다면, 그리고 그 상장 후에 상장빔을 크게 준다면 여러분들이 포모를 굉장히 많이 느끼실 테고요. 그래서 부담 없는 돈, 단돈 일만 원만 투자를 해보시면 아마 만족감이 높으실 걸로 판단이 되고요. 특히나 이렇게 로페코인 퀘스트 게임 피투이 버전까지 출시를 앞두고 있는 상태인데요. 자, 이렇게 가상현실에서 이 로페라고 하는 밈코인이 모험 또는 전략적 게임을 통해서 이렇게 아이템까지 획득을 하면서 엔터적인 요소를 가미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흥미로운 밈코인이고요. 그리고 자체적으로 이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까지 운영을 하고 있는 점이 이 로페코인의 가장 큰 강점이고요. 자, 그리고 올해 일 분기에 가장 시장을 뜨겁게 달궜던 메타가 바로 인공지능 불장 메타인데요. 자, 로페가 자체 인공지능 콘텐츠 또는 챗봇 등 인공지능 플랫폼을 출시를 앞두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대부분의 밈코인들은 정말 현실 생활에서 유용성, 실용성이 제로인 밈코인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 로페코인은 유용성을 갖춘 밈코인이고요. 지금 현재 자, 트위터상에서 팔로워 수가 약 만 천삼백 명 정도가 확보가 돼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프리세일 단계가 초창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저점 시작 가격에서 선점을 하신다면 나중에 자금 모금이 완료되고 나서 상장했을 때 남들보다 십분의 일 또는 백분의 일 가격에 선점하는 거기 때문에 자, 하루빨리 선점하셔야 여러분들이 보다 더 큰 수익을 드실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되고요. 그래서 이 로페민코인 매수 방법 궁금하신 분들 위에 있는 제 개인번호로 칠 번, 칠 번 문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로페코인 사전 판매 관련해서 다뤄드렸고요. 다음에 또 급등 가능한 알트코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